오늘도 홈플러스를 찾아주신 고객 여러분께 감사 말씀드리며
살라고?
응.
안 된다, 비싸다.
고객 여러분의
1,000원짜리 사라.
야,
엘리베이터
3,000원이라고. 이건 1,000원짜리인데.
아, 돈 줄게.
아니, 그거 어차피 공공으로 살 거다. 망했네.
이걸 굳이 왜 다 된 거야?
응? 응?
팝콘 맛.
맛있냐?
맞지?
대신 뭐 먹는 게 있어.
자두야. 자두. 조용하다, 조용해. 자두야, 저 다 우리 자리다. 자두. 정신이 없어?
내 발가락 나오는 건 아니죠?
Wrapped in your skin, I got nowhere to go. 'Cause these fears I keep fighting, you wash them away.
자두야. 물? 물? 자두 개인기 해야지. 앉아. 앉아. 옳지.
이제 왔네.
조금씩 줄 거야. 자두 V. 자두야 V.
<laughs> 한 거 맞아?
옳지. 몰라. 코. 코. 자두 코? 아니.
아, 싫대.
코. 앉아. 앉아. 앉아.
아, 앉았다.
옳지. 손.
취소해서 앉아줬다.
손.
아유.
옳지. 하이파이. 옳지.
잘하네.
자두야 하이파이. 옳지. <laughs> 손. 옳지.
아니, 하나 먹고 나니까 더 잘하네.
근데 왼손밖에 못해. 하이파이. 자두야 하이파이.
어휴.
옳지.
키는 거, 아니, 나 밝혔다. 잡니다.